하시니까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
예.
라인 설치 되셨나요?
네네, 됐습니다.
여기, 여기 다롬컴 디저트.
예. 예. 요거 쓰는 거는 제가 링크 이따 장 마치고 그걸로 넣어드릴게요.
네네.
제가. 예.
네네네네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예.
바쁘신데 <laughs> 귀한 시간 내주셔서.
아니, 이거 이- 익숙하셔야 돼요. 주식은. 익숙해야 되고, 투자가 편해야 돼요.
예.
마음이 편해야지 돈이 벌리지.
맞아요. 예.
예. 투자가 마음 편해야 돼. 이건 늘 제가 얘기하는 거고.
예, 예. 네네.
마음 편해야 돼.
예, 예.
급하지 말아야 되고.
<laughs> 맞습니다. 예.
급하면 이게 네- 내 맘대로 안 되는 거예요, 주식이.
아, 주식 내 마음대로 안 되더라, 안 되더라고요, 진짜.
예.
내 맘 같으면 뭐 여기까지도 안 왔죠, 뭐 사실은. 아이, 그러면 뭐 저는 출발해도 되겠죠?
얘는 왜 이래? 아, 예.
네네, 감사합니다.
예.
아유, 이렇게 도와주셔서.
예. 예. 그 라인으로 제가 필요한 거는 또 보내드릴게요.
네네, 준비되시면 공유 좀 해주세요.
예, 제가, 예, 예.
네네.
안 나가겠습니다.
네, 가보겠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
네, 조심히 가세요.
예, 계세요.
이 오른쪽으로 반등해줄 줄 알고.